이건 뭔가요?
너무 예쁘죠?
은하님 되게 지금 제가 말했잖아요.
<laughs> 와,
뭐 중요한 자리, 시상식. 지금 그 은하님 가셔야 돼요. 어디?
2026년
<laughs>
네. <laughs>
게릿딘트의 오늘 최대 댓글을 남겨주신 분은 두구두구 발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그쵸.
시상자의 느낌이죠.
네.
수상자보다는 시상자 느낌이죠.
네. 맞아요.
맞아요.
너무 예쁘네요.
댓글에서도 지금 블랙은 어디 발표자로 나가면 그냥 프리 패스일 것 같아요. 근데 딱 요 느낌인 것 같아요.
발표할 때 그쵸. 약간 이지하게 빼려면 지영님처럼 이렇게 그냥 터틀넥 top 입어주셔도 되는데 저는 셔츠에다가 아예 타이까지 작정하고 작정하고 이렇게 좀 착용을 좀 해봤습니다.
어. 음. 음. 세상에.
너무 예쁘다.
캘리신 제품으로 보여드리고 캘리신은 딘트의 라인업들 중에서 가장 하이엔드 컬렉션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gasps>
tailoring이 확실하게 좀 가미가 되는데 저희가 뭐 made by DINT 제품으로도 많이 보여드리지만 그런 tailoring을 캘리신 제품은 조금 더 섬세하고 정교하고 소재까지 아끼지가 않아서 받아보시면은 정말 좀 만족하실 만한 근사한 한 벌, 소장 가치가 있는 한 벌이 되실 것 같고 그 정교한 tailoring에서 나오는 강인한 핏을 가지고 있는 게 저희 제품의 또 특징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자켓 코트인데 허리 라인을 싹 잘라둔 것 같은 이런 느낌.
<gasps>
그런데 앞뒤가 살짝 연결되어 있어서 걸쳐지고 있는 듯한 이 아찔한 느낌. 코트다 보니까 버튼이나 이런 거 하나도 없어서 다리를 혹시나 꼬우게 됐었을 때 나오는 쇼장에서 앉아 계실 때 다리 하나 꼬았을 때 요 더
네.
이 시크함까지.
예뻐지는 이 느낌까지 <laughs> 좀
<laughs>
아우, 완벽해.
완벽하게 갖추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진짜 너무 좀 만족스럽고 라이브 특가가 지금 40만 5,400원으로 떨어져 있기는 하거든요.
음.
그래서 진짜 중요한 자리 갈 때에는 사실 뭐 수백만 원짜리 명품을 막 입고도 가시지만 그것보다 진짜 옷 자체를 보시고 이 유니크함을 보시고 이 정말 섬세한 tailoring을 좀 보시고 선택해 주시는 분들이 말씀해 주셨던 연예인분들 뭐 이렇게 중요한 무대에 서시는 분들이 많이 선택해 주시고 있습니다.
맞아요.
네.
어깨를 양악하라 <laughs> 어깨 양악 해주셨는데 맞아요.
<laughs>
어깨를 키우면 키울수록 제가 말하잖아요. 얼굴을 깎아드립니다.
진짜.
요렇게.
그만큼 여러분들의 자신감을 좀 상승시켜주는 라인이고 진짜 여기에다가 저는 넥타이를 한번 얹어봤어요. 처음에 여러분들이 보셨던 스타일이 그냥 목폴라 top이랑 입었었는데 저는 좀 시크하면서 무드를 좀 챙겨줬으면 좋겠어 해서 제가 셔츠를 넣어봤거든요.
그니까.
셔츠를 넣으니까 이 무드가 더 완성도가 높아진 거예요. 이 어깨 때문에
약간
네.
그런지.
펜트하우스에서의 김소연 씨가 그 딸 아이 학교의 학부모 회장 하실 때
<gasps>
그때 입고 갈 것 같은.
아.
강단에 서지만 나는 보통 내기 엄마가 아니지.
네.
<laughs>
저만 믿으세요. <laughs> 우리 아이들 오늘 스카이에 보낼 겁니다. 이런 느낌이잖아요.
<laughs> 맞아요.
그래서 저희 셈을 좀 다 코디 다르게 했거든요. 저희 가까이서 살짝 살짝 보여드리고 워킹 보여드리고 디테일 마무리할게요. 제가 블랙 컬러에다가 화이트 셔츠에 넥타이를 연출했었을 때의 모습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코트 같은데 허리 쪽에 이렇게 커팅이 있다 보니까 뭘 입느냐에 따라서 배색되는 포인트가 다르실 거예요. 맨살도 괜찮아요. 파격적으로 하고 싶을 때 그렇게도 해보시지만 저는 셔츠를 하나 레이어했고 거기에 남편 타이 있죠. 사실 필요 없죠. 뭐 남편 거 이렇게 하나 입어주시면은 되게 이 강인하고 뭔가 조금 이 도회적인 포인트까지도 있는데 그걸 셔츠와 타이에 이런 중성미를 싹 넣어내니까 되게 감도 있다. 저 여자 뭐지? 분명히 나와요. 저 여자 뭐지? 뭐 하는 사람이래? 그래도 안 물어. 무서워서. 뒤에서 얘기할 때 들킬까봐. 뭐 하는 사람이래? 누구 엄마래? <laughs> 몇 학년 몇 반 누구 엄마? 그런 느낌이거나 아니면 진짜 시상자로 누군가를 이렇게 축하해주는 자리에 가실 때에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리고 같은 블랙이지만 터틀넥 top 입은 우리 지영님 한번 볼까요?
너무 예쁘다.
조금 데일리해졌어요. 좀 웨어러블하게 입으실 수 있고 은하님은 진짜 어디 시상식에 약간 시상자로서 가는 거고 전 약간 되게 데일리한 파티 초대했을 때 그냥 편안하게 입고 가는 느낌으로 이렇게 입어봤어요.
예뻐. 편안한데 절대 기죽지 않아. 이 강인한 핏을 봐주셔야 되고 이 특유의 이런 커팅 포인트가 있어서 좀 유니크해서 이 유니크함과 그 유니크함에서 나오는 세련됨까지 같이 있어요.
맞아요.
강인함과 세련됨이 좀 동시에 보여지는 라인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똑같은 옷입니다. 스몰 사이즈 안에 어떻게 매치하느냐에 따라 느낌 전혀 다르실 거고 저희 브라운 컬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브라운 컬러도.
브라운도 똑같이 저처럼 셔츠를 레이어 했잖아요. 근데 느낌이 왜 다르죠?
이 컬러가 주는 차이가 이렇게 큽니다.
그쵸? 블랙은 조금 더 절도 있어 보여요. 진짜 이게 뭐 충성할 것 같은 느낌이고 진짜 좀 절도미가 딱 절제된 느낌이 있는데 브라운은 조금 더 포근하고 따뜻해요.
<laughs> 네.
카페 라떼 같고 저는 에스프레소 같잖아요. 컬러에 따라서 선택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라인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이거는 진짜로 꼭 의자 오늘 하나 주셨으면 이게 다리를 앉아가지고 이렇게 했을 때가 예쁜 거여가지고 좀 이렇게 요게
의자 요렇게 우리 셋 다 좀 앉아서 진행을 해볼까요?
왜 그런 <laughs>
요거거든요. 조금 벌려줬으면 좋겠어. 이렇게.
맞아요.
<laughs>
아, 이렇게 좀 시크하게?
투명 의자.
보여줘야 되거든요.
<laughs>
그래서 코트처럼 그 버튼이 이게 아예 없이 쭉 그냥 정말 정말 어떻게 보면 정말 아찔하거든요, 여러분.
맞아. 이게 또 킥이잖아요?
근데 우린 또 그런 것을 또 기세로 이겨내는 사람들이기
네.
맞아요.
때문에 기세다.
패션은 뭐다? 기세다.
그냥 가는 겁니다, <laughs> 여러분.
<laughs> 그냥 가는 겁니다.
원더걸스 같다고.
<laughs> 네.
원더걸스 너무 좋죠. 그런 느낌으로 마지막 네 번째 착장 보여드렸습니다. 근데 정말로 저희가 막 이렇게 우스개로 얘기를 했지만 근데 꼭 그런 자리가 있으실 것 같아요. 정말 완벽한 tailoring으로 자리하고 싶은 날은 DINT 중에서도 하이엔드 컬렉션 캘리신 선택해 보시면은 이런 섬세한 공정 과정이라든지 부자재의 선택이라든지 실제로 봤었을 때 이쁘다는 칭찬 더 많이 듣거든요. 그래서 화면에만 잘 나오는 그런 옷들이 아니라 이거는 어느 분이 제 연령대는 제가 못 봤는데 어느 분이 결혼식에 요거 입고 갔는데 진짜 이쁘다고 난리 난리가 났대요.
어머, 어머,
근데
오.
어머.
난리가 났다라는 말을 쓰는 것 자체가 일단 20대는 아니거든요.
아, 난리.
네.
우리 엄마가 쓰는 말이야.
포스가.
난리 난리가 났대. <laughs> 한 40대 50대실 것 같거든요.
맞아요. 저희 어머니 난리가 났잖아.
난리가 났어. 그 최고 칭찬이에요.
<laughs> 난리가 났잖아.
반응이 좋았다를
맞아, 맞아.
진짜.
난리가 났다.
내가 주인공이 되었다.
그것만 봐도 아, 엄마 정도시구나 했는데 <laughs> 근데 이 옷을 선택해서 입으신 것도 대단하신 거예요.
<laughs>
근데 이게 절 과하지가 않은 게 커팅이 있지만 안에를 입으면 되거든요.
맞아요.
근데 조금 도전적인 느낌이 내실 때는 이걸 벗어주시면은 내가 허리 라인 준비 좀 했다? 진짜 복근 H라인 요거 선 요거 있으신 분 일부러라도 안에 안 입으시고도 입어보실 수도
준비했다? 보여줘야 돼요.
맞아요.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진아니가 속에 신경 쓰일 정도는 아니죠? 라고 해주셨는데 이게 너무 좋은 게 안감이 들어있는데 안감이 미니스커트처럼 이어져 있어요.
네, 여기까지.
그런 디테일까지. 그러기 때문에 너무 벌어지더라도 안감이 그걸 막아주기 때문에 너무 신경 쓰이지 않을 라인이고 랩이 아예 좀 완벽하게 덮쳐있다 보니까 진짜 내가 엄청 다리를 벌리지 않는 이상 그렇게 신경 쓰이진 않습니다.
그리고 좋습니다. 마지막 착장이었습니다. 혜란이 워킹 보여드리고 디테일 챙겨드릴게요. 네, 켈리 신제품으로 보여드리는 코트 형태의 원피스형 점프수트입니다. 그리고 오늘 브라운과 블랙 두 가지 컬러 보여드렸고 지금 사진 속의 컬러가 블랙 컬러입니다. 스몰 미디움 사이즈 있고 방송 중에 구매하시면 사이즈 무료 교환 가능하시니까 선택해 보시기 바라면서 405,400원 안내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특별한 소통왕 이벤트 준비를 했죠. 커피 쿠폰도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만 저희 또 특별한 사연들도 추려서 조선 델리 케이크 드릴 건데 방송 제가 제품을 계속 소개해드리느라 댓글을 하나하나 좀 다 읽지는 못했거든요. 그래서 이거 디테일 끝나고 나서 댓글 읽는 시간을 좀 가지면서 다른 분들 좀 찾아서 케이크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옷을 막 소개하고 있는데 그 타이밍에 막 댓글을 주시면은 못 읽은 경우가 좀 있어서 좀 제가 잘 읽어보고 아까 담당자님에게 제가 약간 help 요청을 했잖아요. 그래서 놓치지 않고 잘 읽어보고 저희가 선물 드려보도록 할게요. 마지막 착장 좀 디테일 보여드리면 일단 입으시는 방법이에요. 그냥 일단 디자인 자체는 굉장히 멋있는 힘 있는 코트 같은 느낌인데 요렇게 하면 딱 코트 같은 느낌이죠. 근데 지금 딱 보시면 허리가 뚫려 있어요. 여기가 아예 커팅이 되어 있고 뒤쪽까지 커팅이 되어 있는 라인입니다. 그래서 입으실 때에는 이게 그래서 점프수트로 빠진 거거든요. 스커트 먼저 입어주시고 스커트 안쪽에 스커트를 먼저 입어보시고 여기에 지금 버튼이 있거든요. 잠궈주시면 되는데 스커트 먼저 입고 자켓을 팔을 넣어서 입으면서 이 자켓에 여기가 버튼이에요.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다. 입으시는 방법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어차피 제가 이너를 잘 챙겨 입었으니까 요렇게 돼요. 얘가 원래 이렇게 열려요. 근데 얘를 여기에 지금 버튼이 있거든요. 이 버튼에 이 요거를 연결함으로써 딱 잡아주는 거예요. 그러나 커팅은 그대로 있는 거죠. 그래서 버튼을 잠궈 볼게요. 진짜 유니크하죠?
요거 그래서 중앙 부분에는 이렇게 원래 하나가 연결되어 있고 내가 버튼을 잠궈주면 한 번이 더 연결돼서 조금 안정감 있게 양쪽에서 딱 걸어 잠겨지는 느낌이고 뒷모습도 보시면은 뚫려 있습니다. 그래서 점프수트인 거예요. 위아래가 연결된 요 느낌으로 입으시는 거고 아예 그냥 맨살에다 입으시면 좀 더 파격적인 노출이 되실 테고 저처럼 이렇게 셔츠 레이어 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요거는 안쪽에 똑딱이 버튼까지 있어서 요런 섬세함, 켈리신이기 때문에 또 기대해 보실 수 있는 라인이실 것 같습니다. 소재도 폴리에스테르 레이온 울 스판 소재인데 만나보셨을 때 되게 조금 따뜻한 느낌의 고급스러운 소재감이고 그러면서 tailoring 자체가 카라 부분이라든지 숄더 부분이라든지 조금 파워 숄더를 살리면서 구조적으로 빼드리면서 스커트 라인에는 따로 랩 스타일인데 아까 너무 많이 보이진 않나요 해주셨는데 아까 혜라님 걸을 때도 무릎 위로 보이진 않았잖아요. 원단 여기까지 있어요. 겹쳐 있는 부분이 여기까지 있는데 얘가 살살살살 내려오면서 슬릿으로 들어가는 거라 자연스럽게는 무릎 정도까지. 그래서 딱 테이블 어디 앉았을 때 딱 다리가 나오는 거지 걸으실 때에는 그냥 무릎 정도까지만 나오실 것 같습니다. 그쵸, 희준님. 진짜 몇백만 원짜리 디자이너 디자인인데 금액 너무 합리적이라고 40만 원대. 근데 그러니까 좀 미리 알아보시고 사두셔요. <laughs> 저희 지난 한 2년 전이었나요? 패션 위크에서도 또 켈리신 제품들을 저희가 쇼로 선보여드리기도 했는데 지속적으로 준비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고 이 딘트도 오래됐지만 켈리신이라는 이 또 다른 하나의 컬렉션도 계속 저희가 좀 선보여드릴 게 많기 때문에 그냥 켈리신 시리즈를 내가 소장하고 있다. 특별한 날에는 켈리신이지. 딘트를 넘어서 켈리신은 조금 더 그 고급스러움이 한눈에 좀 보이실 거고 추구하는 것이 현대 여성에게 드릴 수 있는 이런 실루엣에서 오는 강인함과 이런 정교한 디테일에서 오는 세심함이 함께 있어서 정말 만족해 보실 만한 근사한 한 벌 되실 것 같습니다. <laughs> 정경님 제가 커피 쿠폰 드렸나요? 정경님 커피 쿠폰 드렸나요? 이정경님, 아 제가 케이크 드렸던 분이에요. <laughs> 워킹을 시키시길래 커피 쿠폰 드리면서 없던 일을 하려고 했어요. 근데 케이크를 이미 드렸다고 하고요. 저희 또 다 같이 모여서 저희 이때까지 댓글 남겨주신 분들 중에서 케이크 쿠폰 드릴 분을 좀 찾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 댓글창 아예 위로 좀 한번 올려주실 수도 있나요? 혹시나 놓친 게 있을까 봐 댓글 보는 시간 좀 갖겠습니다.
<laughs> 댓글 보는 시간.
네,
근데 정말
두구두구두구두구.
확실히 발렌타인데이 맞죠?
네. 음.
아, 맞아요.
네.
맞아요.
<laughs>
<laughs>
너무 강일은 거 티낸다.
왜 그래요? 네.
너무 일만 했어.
어떡해요? <laughs> 어떡해요?
어떡해요?
여러분, 발렌타인데이를 맞이하여 여러분들 케이크를 준비를 했거든요.
<laughs> 네. 네.
그만큼 저희와 소통 잘해주시고 저희 좀 웃게 해주시는 분들께 드리고 싶은데 저희가 오늘 설명드릴 게 너무 많아서 댓글을 못
네.
그러니까. 근데 저희 그래서 아까 담당자님께 제가 조금 이렇게 help를 해놨더니 지금 커피 쿠폰 저희 총 몇 분께 드릴 수가 있나요?
봤어요.
그러면은 저희 케이크 아까 이정경님 한 분 제가 즉석에서 한 분 드렸고요. 그리고 커피 쿠폰 당첨자 다시 한번 제가 명단 불러드리겠습니다.
네.
그 중에서 제가 우리 두 분 정도 업그레이드해서 케이크 쿠폰을
<gasps>
좋아요.
바꿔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현재 박재선님, 이승민님, 김세연님, 김민진님, 그리고 김지수님, 유하나님 로그인 해주셨나요? 이분들 지금 커피 쿠폰은 다 보내드릴 건데 이 중에서 저희가 두 분 케이크로 바꿔드려 보겠습니다.
어머.
먼저 한 분은 진짜 딘트를 너무 사랑하는 마음이 너무 느껴졌던 댓글을 남겨주신 김민진님께 케이크로 업그레이드.
은지님, 축하드립니다. 라고 해야 되는데 지금 댓글이 너무 슬픈 댓글이 올라왔어요.
어머! <laughs> 왜요?
<laughs> 4년 남친이랑 헤어졌어요. 발렌타인데이. 슬프네요. 발렌타인데이
아뿔싸.
달콤한 케이크로.
혼자지만 더 달콤한 케이크로 더 새로운 분을.
친구들끼리 하세요. 친구들 있죠? <laughs> 친구 없으면 저한테 연락하세요. 제가 같이 초 불러 갈게요. <laughs> 자, 이거 어떻게 안 되잖아. 지금 남자친구랑 헤어졌다는데.
맞아, 맞아, 맞아. 그죠?
헐, 축하드리고요.
<laughs>
그리고 또 한 분은 되게 정성스럽게 길게 깊게 댓글을 오늘 방송하는 1시간 내내 함께해 주신 분이 계십니다. 바로 박재선님이죠.
재선님, 네.
케이크 쿠폰으로 업그레이드 해드릴게요.
축하드립니다. <laughs>
<laughs> 저희 커피 쿠폰도 케이크 쿠폰도 어머어머.
저도 곧 헤어져. 지수님.
곧 헤어져요, 뭐죠?
이거는 어떤 댓글이죠? 어떻게 저희가.
이건 저희가 어떻게 받아들여요? 사랑 계속 이어가시기 바랄게요.
<laughs> 너무 좋아. 이왕이면 잘
네.
그죠?
만나보시고 <laughs> 헤어지시고 한번 와주세요. 그럼 그때는 어떻게 이렇게 뭔가 참이슬 쿠폰을 드릴 수도 없고, 그죠?
뭐 어떻게. 그죠, 그죠.
그쵸.
한번 그때 와주세요. <laughs> 축하해 주시는 이 분위기도 너무 좋습니다.
네.
저희 설 연휴를 앞두고 구매 인증 마무리하겠습니다. 잠시 뒤에도 발표드려야 되니까 구매 인증 마무리하고 김지수님과 유하나님 꼭 로그인 해주세요. 방송 중에 저희 연락처 확인되어야 드릴 수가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좀 안내를 드리고요. 구매 인증 귀걸이 받으실 두 분도 바로 이어서 좀 발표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다른 분들이 당첨이 되셨네요. 서혜경님 그리고 민경님 두 분 축하드립니다. 제품 보내드리면서 이어링 함께 보내드릴 거고요.
축하드립니다.
저희 오늘 커피 쿠폰은 그냥 바코드로 쓰시는 거라 편안하게 쓰시면 되지만 조선 델리 케이크는 배송을 해드리는 거잖아요. 근데 설 연휴 전에 꼭 오늘 받으시고 오늘 빠르게 주소를 입력하시면 설 전에 출고가 가능하대요.
맞아요.
그러니까 주소 입력하는 거 놓치지 마세요. 저희가 주소까지는 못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꼭 받으시면 주소 입력을 오늘 해주셔서 설 전에 받으시거나 아, 설 지나고쯤 남자친구가 생길 것 같은데 라는 입장이시라면 설 연휴에 소개팅이 잡혀 있을 수 있어.
그때 그러면은 민진이 그때 드세요.
근데 그 남자랑 잘 될 것 같을 때 하실 거면은 설 지나서쯤, 설 중에 걸려서 주소하시면 조금 늦게 배송 받아보실 수
그럼요.
네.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당첨되신 모든 분들 축하드리고요. 저희 또 설 연휴가 이제 시작됩니다. 가족분들과 풍성하고 따뜻한 연휴 보내시면서 화요일은 저희가 연휴라서 저희도 다 각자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러 들어갑니다.
맞아요.
대신 저희 라이브는 없지만 13일 동안 연속 출석 체크해 주시면 5만 원 쿠폰팩 드리고 있어요. 그거 놓치지 말고 받아가시고 덕담 댓글 오늘 라이브에도 남겨주셨지만 DINT 자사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남겨주시면 5,000 포인트씩 드리고 있어요. 현금처럼 딘트에서 쓰실 수가 있는 거니까 그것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저희는 이제 물러갔다가 설 연휴 잘 보내고 한 1.5kg씩 토동토동해져서
<laughs>
토동토동.
다음 주 목요일 11시에 저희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포동포동.
목요일 11시는 또 대단한 특집이 될 것 같거든요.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목요일에 뵐게요. 설 연휴 잘 보내세요.
잘 보내세요.
고맙습니다.